우리 모두는 사실 자녀의 신분으로 이 자리에 앉아 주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내가 자녀의 신분에서 나를 이 땅에 존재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방법은 우리 부모님들이시죠. 우리 앞선 세대인 부모님이 계시고 우리가 존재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신비가 있습니다. 야, 내가 존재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이 부모님을 택하셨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알든지 모르든지 이 사실은 진리예요. 우리 부모님이 쓰임받았다. 택함받았다. 그리고 내가 태어났다. 나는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고 부모님께 효를 하고 있어요. 한자 말로 효도요, 밑에가 자녀가 있고요, 위가 우리 어르신 부모님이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녀가 부모님을 떠받치는 모습에 한자 구조가 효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효에 대한 참된 가치를 어디서 발견해야 되느냐, 어디서 배워야 되느냐, 이 문제를 오늘 고민하게 되죠. 왜? 동양 문화권, 우리 대한민국의 윤리 정서 안에서 효가 이런 것이다 말들은 말아요. 방법론은 다양해요. 그런데 우리는 더 원천적으로 도대체 우리가 어디서부터 효를 배워야 되느냐를 찾게 됩니다. 답은 성경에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십 계명 제오 계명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계명이에요. 그러니까 효는 각 나라 문화권에서 만든 자생적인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래 하신 계명이 있었어요. 여기에 원리가 있어요. 효가 무엇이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다. 그럼 공경이 뭐냐? 자, 제가 리모컨을 들고 있는데요. 제 체감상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볍다. 반대로 성경책 들어볼까요? 무겁다. 제가 느낍니다. 가볍다, 무겁다. 히브리어 공경하다는 단어는 무겁다는 거예요. 부모님을 무겁게 여기라는 거예요. 아유, 무겁다, 무겁다, 무겁다. 이거는 가볍다, 가볍다, 가볍다. 제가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무거우면 감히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이 무거운 존재를 내가 받았으니 나도 모르게 아유, 하나님, 제가 이분들을 섬기기가 무겁습니다. 이분들을 바르게 섬기기가 무겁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막 탄식이 막 절로 나와요. 다시 말하면 공경하다가 효에 올리고 방법인데 이거를 위해서는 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저에게 허락되신 부모님을 잘 공경하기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저는요, 이 무거운 존재인 부모님을 바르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죠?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요? 어떤 지혜가 필요할까요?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께 내가 구하게 돼요.
다시 말하면 효를 바르게 이해하고 바르게 준행하면 동시에 하나님을 더 잘 믿게 돼요. 이게 효의 가치예요. 첫째는 부모님이 크게 기뻐하시죠? 근데 크게는 하나님이 더 좋아하세요. 왜? 말씀을 이루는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 찾게 되니까. 그게 효예요. 신약성경 에베소 육 장 일 절 삼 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두 번째 힌트는 이것입니다. 그 효가 공경하다는 원리를 갖고 우리에게 와 닿는데, 그렇다면은 방법적인 면에서 내가 어떻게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냐? 각 나라마다 다를 거예요. 미국식, 유럽식, 우리 한국, 중국, 일본 다 다를 거예요. 성경 말씀합니다. 공통된 진리는 주 안에서. 다른 말로 주 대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효 안에서, 예수님의 효도의 방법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이게 두 번째 원리예요. 그렇다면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효를 보여주셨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마땅히 아버지 하나님께 받들어 섬기는, 공경하는 효가 있겠죠. 그 내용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팔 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효는 죽기까지 복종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 공경했대요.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육신의 부모님께도 순종했습니다. 아버지의 뜻이니까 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으로 육신의 부모님도 순종한 예수님이셨어요. 한 예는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 이하에 열두 살 소년이었을 때의 시절 이야기입니다. 유월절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예루살렘에 다 예배로 갔습니다. 절기를 마쳤습니다. 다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에 예수님 육신 어머니 마리아와 육신 아버지 요셉도 바빴습니다. 가족 간 친척 간 만남이 있고 대화가 있고 하다 보니까 아 그만 예수님을 놓쳤습니다. 열두 살 예수님을 발견한 것은 잃어버린 그 다음날, 어? 어디 갔지? 그때서야 예수님이 기억납니다. 예수님이 떠오릅니다. 어디 갔느냐? 역으로 추적합니다. 다시 만난 건 사흘 후입니다. 만난 장소는 성전 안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열두 살 소년 예수님은 그 성전에서 랍비들과 성경 말씀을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부모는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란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지혜와 대답 때문입니다. 어떻게 열두 살 소년이 이 큰 지혜를 담고 있을까? 이 대답에 큰 지혜가 담겨 있다. 다들 놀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 마리아는 이렇게 반문합니다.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님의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면서 그거를 축복하는 게 아니라, 반가워하는 게 아니라 다른 말을 하죠. 부모로서 책망을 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고 반문하죠. 그래서 그 부모가 예수님 하신 말씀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육신 어머니 마리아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품습니다. 왜냐하면 잉태 전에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찾아와요. 그리고 너를 통하여 이 땅에 임마누엘 하시는 메시아가 오신다. 수태를 고지하죠. 그런 마리아였어요. 또 태어난 시점에서는 별의 계시가 있었고 동방박사가 찾아왔고요. 목자들이 방문해 줬고요. 그 뒤에 천사가 현몽하여서 꿈으로 그래서 애굽으로 피난도 했었고요. 그럼 이 모든 과정을 아는 마리아라면, 아, 나를 통하여 태어난 이 아들 예수는 단순히 아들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거예요. 그런데 그런 육신의 부모를 예수님 어떻게 대하십니까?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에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그때서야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아멘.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께 그렇게 답답한 말을 하거나 보여도 예수님은 묵묵히 순종하시는 거예요. 그런 부모일지라도 이 아들의 정체를 알지 못하고 아들의 모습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는 예수님이시다 보니까 육신의 부모님께 최선을 다하여 순종하는 거예요. 결국 그 과정에서 마리아가 예수님 하신 말씀들 드디어 마음에 두게 되죠. 또 아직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에 표적을 행하실 때가 이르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마리아의 어떤 요구나 요청 앞에서 예수님도 순종하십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 이하에 갈릴리 가나 혼례식에 예수님도 열두 제자들도 어머니 마리아도 함께 초청이 되었습니다. 잔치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보통 그럴 때 초청받은 손님들은 가만히 있어요. 왜? 주인이 또 어떻게 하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데 여기 어머니 마리아는 이런 모습 보입니다. 예수에게 말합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어머니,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정중히 거절하죠. 하나님 아버지가 허락하신 때가 아직 아닌 거예요. 근데 어머니는 막 요구하는 거예요. 오히려 어머니는 앞서 오버합니다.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까지 합니다. 그러니 그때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처음에는 어머니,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거절했지만 두 번째 어머니의 모습 앞에서는 예수님이 순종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하인들에게 말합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여기 연회장은 그 잔치를 총주관하는 책임자를 말합니다. 하인들은 순종합니다. 물 항아리 여섯에 물만 담는 겁니다. 왜? 물밖에 없으니까. 그거를 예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들고 갑니다. 그냥 연회 책임자 앞으로. 이들은 압니다. 우리가 든 건 물인데. 근데 저 청년 예수의 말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냥 가져갈 뿐입니다. 갖다 줬더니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최고 상품의 포도주로. 연회 책임자가 말합니다. 신랑한테. 아, 이 사람아, 보통 잔치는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나중에 취한 다음에는 뭐 물을 줘도 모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 당신은 정망대가 되는군요. 처음에는 질 낮은 포도를 줬다가 지금은 최고의 상품을 주었으니 이게 무슨 조화입니까? 놀라게 됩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은 어머니가 약간 앞서서 다른 것들에 오지랖 넓게 뭐 이런저런 참견도 하고 그때마다 다 수용하는 거예요. 아들의 자리에서. 이게 예수님 보여주신 효의 모습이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을 때까지도 어머님 잊지 않았고 어머님을 위한 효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 이하에 우리말 성경을 읽어드린다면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예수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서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자기 어머니와 그 곁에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보십시오. 당신의 아들입니다. 요한을 가리키면서. 그리고 그 제자 요한에게는 보아라, 너희 어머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부터 그 제자 요한은 예수의 어머니를 자기 집에 모셨습니다. 아멘.
자, 이때는 이미 요셉이 죽은 다음이니까 홀로 된 어머니예요. 과부, 미망인이에요. 불쌍한 처지 여인이에요. 예수님은 그 노후를 걱정하신 거예요. 이제 예수님은 죽으시고 사흘 후에 부활하실 겁니다. 사십 일 있다가 승천하십니다. 하지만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는 이 땅에 남겨집니다. 누가 돌봐야 됩니까? 제자 요한에게 부탁합니다. 거기까지 마음 쓰는 것이 예수님의 효였어요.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이 사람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 앞에 모델 되어서 먼저. 그럼 우리는 다른 데서 효에 대한 어떤 모델을 찾지 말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 주님의 효를 한번 배워보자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도요, 사람들이 구약 성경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행할 줄 알았어요. 야, 효는 십계명에 사람에게 주신 십계명 첫 번째야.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시간이 지나도 문화가 달라져도 효는 지켜져야 돼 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 크게 실망하십니다. 고르반 제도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한 해 농사 끝났습니다. 연말에 다 추수 이후에 결산을 합니다. 자, 이것으로 빚을 갚고, 이것은 내년도 투자비, 요거는 우리 자녀들 교육비, 이거는 생활비 등등 쭉 쪼갭니다. 거의 마지막에 뭐가 남습니까? 살아계신 부모님 내년에 드릴 용돈. 거기까지 배려하는 게 사실은 그의 모든 소출에 대한 총결산의 자리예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어느 순간부터 유대인들이 부모님들 그 용돈을 딱 거절하고 고르반 외치게 되는 거예요. 고르반 이것입니다. 자, 이 몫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렸다는 뜻의 고르반 선포하면 가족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아, 우리 집안에 가장 되시는 분이 저 액수는 고르반으로 하나님께 드렸대. 그러니까 저거는 우리가 절대 손댈 수가 없어. 염두에 두지 마. 하나님께 드려진 거니까. 그럼 남은 걸 찾아봐야 되는데 남은 게 없잖아요. 그럼 부모님은 일 년 동안 용돈 없는 시간을 보내야 돼요. 속으로 얼마나 슬퍼하겠어요. 얼마나 아파하겠어요. 노년의 삶이지만 필요한 용돈이 있을 텐데 그걸 거절한 자식들의 모습 보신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칠 장 구 절 이하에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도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아멘. 무엇이 우선이겠어요? 하나님 말씀이죠. 계명이죠. 그런데 인간이 만든 전통이 그 위가 된 거예요. 고르반을 만들고 말씀은 폐해지는 거예요. 이거는 신앙이 아니죠. 하나님 경외함이 아니죠. 근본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 당시의 사회상을 예수님 보시고 책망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효에 대한 바른 가르침을 놓쳐버리면 우리도 책망듣습니다. 아니, 우리 부모님들이 심히 아파하실 겁니다. 저 어릴 때만 하더라도 학교에서 배웠습니다. 이렇게 효하는 것이다라고. 첫째, 부모님께 걱정을 끼쳐드리지 아니하고 늘 마음을 즐겁게 해드려라. 부모님의 뜻을 미리 알아서 잘 받들어 드려라. 일상 대화의 과정에서 양순한 말씨와 온화한 안색으로 대해드려라. 잠자리와 거소를 보살펴 편안하게 해드려라. 좋아하는 음식을 정성껏 마련하여 봉양하면 그것이 진정한 효가 된다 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시대에 과연 여기 있는 가르침대로 다 할 수가 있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 모두는 지금 핵가족 시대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어떤 사역지가 다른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을 옆에서 함께 동거하며 섬기지 못할 환경이 더 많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놓친 그 부분들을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이 동양적 가치관의 옛날 방식의 사고방식의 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의 효를 모델 삼아 그 마음을 먼저 허락받고 그 모습을 따라가 보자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빌립보 이 장 팔 절 이하를 다시 보십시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오늘 중심 주제는 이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받은 이 계명을 복종할 수 있을까? 무겁게 부모를 대할 수가 있을까? 그것이 무겁게 느껴지면 느낄수록 우린 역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게 되겠죠. 하나님, 제가 아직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의 부모님을 무겁게 여기는 만큼 감당할 수가 없으니 감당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지혜 주시옵소서, 필요한 물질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린 그렇게 탄원하게 돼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응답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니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 이름을 모든 이름에 가장 뛰어난 이름으로 세워주셨어요. 온 인류의 구원자로 세워주셨어요. 온 우주가 심판받는 대상으로 예수님을 높여주셨어요. 우리가 효를 바르게 이행하면 우리 가정에서는 어떤 변화와 일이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 말씀, 말씀 보시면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여기 모든 사람의 대상에 모든 부모님을 대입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부모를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한다면 그들로 믿지 않은 부모님들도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그 뜻입니다. 우리가 효를 바르게 이해하고 섬긴다면 부모님들에게도 우리의 유익함을 통해서, 선을 통해서 반드시 구원받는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효는 거기에 합당한 결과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말씀하시기는 너희가 부모를 잘 공경하면 이것은 약속인 첫 계명이니 너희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축복도 추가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들 잘 된다, 형통한다, 그리고 장수한다. 왜 장수하게 해줄까요? 그래야 부모님의 노후까지 우리가 감당할 수 있으니까. 자식이 장수할 때 부모님들의 마지막까지도 우리가 잘 돌볼 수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약속하신 하나님이세요. 자, 이제 우리 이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결단만 하십시오. 내가 이 땅에서 점점 희박해지는 효에 대한 가치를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니까, 계명이니까 마음에 충이 담고 나부터 다시 효를 바로 세우고 효의 대상인 부모님들을 바르게 인식하고 섬겨보자. 무거울 겁니다. 무거울수록 하나님께 기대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모두가 다 큰 응답 가운데에 가족 모두의 구원도 이루어지고 부모님 바르게 섬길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 천국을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